안녕하십니까. 미국 시민권자 등 만 65세 이상 이중국적 전문 태산VISA 행정사사무소의 태상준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만 65세 이상 이중국적 가이드의 제3편 국적회복 신청을 소개해 올리면서 신청 이후 약 7개월간의 심사기간 중에는 출국이 가능하시다는 설명도 드리겠습니다. 저희 사무소는 미국 시민권자, 캐나다 시민권자, 호주 시민권자 등 외국 국적 동포분들의 국적 상실 신고에서부터 F4 비자 및 거소증 신청 대행, 그리고 만 65세 이상이시라면 국적 회복 신청을 통한 이중국적, 복수국적 취득을 전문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국적 회복 신청 이후 심사기간 중 출국이 가능합니다. 아직도 문의해주시는 고객분들께서 가장 흔하게 잘 못 알고 계신 정보는 국적회복 신청 이후 심사가 진행되는 약 7개월의 기간 동안에 계속 국내에서 대기해야 한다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국적회복 신청 이후 출국이 가능하십니다. 단, 국적회복 허가는 국내에 계시는 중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출국해서 계시다가 허가 시기가 임박하여 국내에 입국하시면 곧 국적회복 허가를 받으시게 되시는 것입니다. 신청 유형별 소요기간은 아직 외국에 생활 기반을 두시고 한국 이중국적을 취득하실 목적으로 입국하신다면 약 6에서 7주의 체류기간을 계획하여 입국하셔야 합니다. 국내에서 거소증을 이미 발급받아서 체류 중이시다가 연령이 만 65세가 되시어 이중국적을 신청하시는 경우 바로 국적회복 신청을 하실 수 있으시며 해외에 나가서 기다리시는 경우보다 심사가 빠르게 진행되실 수 있습니다. 매월 법무부에서 공지하는 국적회복 심사 기간은 현재는 7개월로 안내되고 있습니다. TAESANVISA 행정사사무소의 서비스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모든 신청 업무를 6에서 7주 이내로 진행합니다. 이렇게 최단 기간 내에 업무를 마치기 위해서는 거소증 발급 예상 일정을 고려해 이어서 신청할 국적회복 신청 방문 예약을 미리 해놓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은 만 65세 이상 이중국적 가이드의 제3편 국적회복 신청을 소개해 올리면서 신청 이후 약 7개월간의 심사기간 중에는 출국이 가능하시다는 설명도 드렸습니다. 아직 국적 상실 신고에서부터 F4 비자 및 거소증 발급, 그리고 만 65세 이상 이중국적 취득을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태산VISA 행정사사무소로 문의해 주셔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